다롄입니다. 오늘은 제가 개별 판매 영상을 들고 왔고 이거 말고도 배너가 있으니까 엄청 많아요. 화면에 다 안 잡히는 것 같은데 이만큼 엄청 많죠. 그래서 일단은 하나씩 소개시켜드릴 거고 양식이나 궁금한 점이나 재고 같은 것들은 설명서에 제가 엄청 자세하게 적어놓을 거거든요. 그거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름이나 캡처를 해서 물품을 보내주시면은 제가 하나씩 재고 있는지 없는지나 그런 것들도 다 자세히 알려드릴 거니까요. 많이 많이 구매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하나씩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여러분들이 많이 기대해주셨던 배너 3장이 개별 판매에서 들고 왔는데요. 이렇게 하자 없는 3장으로 준비되었고 거치대도 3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거치하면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이 많이 신청을 궁금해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지고 왔어요. 거치를 해오면 이런 상태가 되고 이거는 제 소장용이어가지고 이게 1단이고 이렇게 하면은 살짝 더 낮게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거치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거치가 예쁘게 잘 되고요. 이렇게 해서 거치를 하면 됩니다. 이건 이쪽에 치워두고 이거부터 소개시켜드릴게요. 거치대 우석 배너는 5,000원이고 나머지 가격들도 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영상을 너무 더럽게 제가 이상하게 찍은 것 같아서 진짜 자세한 사항은 설명장치를 참고해주시면 됩니다. 하나씩 빼서 소개시켜드릴게요. 제가 너무 도안들도 많고 그래서 어지러워가지고 자세하게 다 설명을 못 드릴 것 같아요. 일단은 이게 형준 네컷이고 요거는 4장에 한 세트, 5세트 준비되어 있고 제가 말씀 안 드리는 것들은 다 5세트씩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4장에 1,000원입니다. 아침이어가지고 목소리가 좀 이상할 수 있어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어나자마자 찍은 거라서 이거는 퍼플 매직, 이거 여기 밑에 이름이 적혀있어요. 퍼플 매직이고 이거는 한 세트에 3장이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5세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영원히 동표감, 뒤에는 영원히 손동표, 동표 하고 싶은 거 다 적혀있고 이 도안호들은 형준 네컷은 유상균 여아이님 도안이고 퍼플 매직 엽서는 아이리스님 도안입니다. 이거는 콩순이님 도안입니다. 아, 이거 캔들님 도안이에요. 제가 도안호분들도 좀 헷갈려서 이거는 4장의 한 세트고 이거는 5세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캔들님 도안, 이거 동표 닦고 이건 엄청 싸게 업어가지고 이거는 닦고 8장의 한 세트 다 1,000원이에요. 그리고 어텐션 이제 포토카드 들어갔는데 어텐션 시리즈거든요. 이거는 시리즈 6장, 6장씩 해서 한 세트고요. 12장의 한 세트예요. 이것도 5세트. 계속 쓰러져요 이게. 그리고 저거는 로열님 도안입니다. 이거는 유피님 도안, 형준 치즈 포토카드 6장에, 아니 8장의 한 세트예요. 거의 다 8장의 한 세트여가지고 포토카드들은. 그리고 도현 치즈 포카. 이거는 밝기가 좀 이상하게 나오는데 이것도 8장의 한 세트 들어가고 이거 두 개는 유피님 도안, 이거부터 윤성님 도안 끌려 나온 포토카드. 이것도 말씀 안 드리는 것들은 다 8장의 한 세트입니다. 하루의 시작을 윤성님 도안 8장의 한 세트.
이거는 소년동표, 주수님, 콩수님 도안이고 이건 10장 한 세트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비행요원, 이거는 나무님 도안이고 이거는 하자 있는 게 너무 많이 와가지고 8장 한 세트입니다. 아, 이건 몇 장 한 세트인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포장한 지 좀 돼서. 이건 단체 핑크 포토카드 베이미님 도안이고 이거는 이것도 8장 한 세트. 이게 메리미님 도안이 계속 쭉 들어갑니다. 이건 단체 블루, 그리고 우석 토끼 1이고 이게 요게 2입니다. 이거는 어텐션처럼 시리즈로는 안 들고 왔어요. 재고가 있어가지고. 이건 다 괜찮아 우석. 윤성님 도안입니다. 여기부터는 다 괜찮아부터는. 준호, 이 뒤에는 또 많이 물어보셨는데 플래시 가사가 적혀있습니다. 준호도 있고 꽃이, 여기는 꿈을 꾼다 가사가 적혀있어요. 뒤에 가사도 어떤 거 적혀있는지 물어봐 주시는 분이 계셔서. 비상 형준, 윤성님 도안. 제가 윤성님 도안은 엄청 많이 업어요. 비상 우석, 이것도 4세트, 다 4세트씩. 엄청 여기 줄이 엄청 꽉 차게 들어가요. 정리해주고 이렇게 정리해주고 왔고, 이렇게 정리를 해야지 다른 포토카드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체리시님 도안 롤링 포토카드고요. 5세트, 이것도 10장의 한 세트예요. 이거는 하이얼 체리시님 도안, 이것도 10장의 한 세트입니다. 그 다음 이거는 상어 도연이고, 이거는 뭐지? 그 선배님 도안이에요. 이거는 9장의 한 세트입니다. 이것만 무광이에요. 이거랑 비행요원 무광입니다. 그리고 핀버튼 들어갔는데 동표 하트 핀버튼, 소년동표 핀버튼이고 이거는 2,000원이고 3개 준비되어 있고요. 이거는 은상 손거울이고요. 이거는 이렇게 손거울. 이거 포장해서 갈 때는 이렇게 포장해서 갑니다. 이것도 3개 준비되어 있고 이것도 2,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우석 네임 핀버튼인데 이거는 이렇게 해서 한 세트고요. 이렇게 해서 4,000원입니다. 우석 한 개씩 해서 4,000원이고요. 이렇게 한 세트. 이것도 3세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개별 판매 영상이었고, 진짜 설명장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 설명장 엄청 꼼꼼하게 읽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